스트래티지의 모든 것을 이해하기 위한 핵심 키워드는 바로 프리미엄인데요. 현재 MSTR이 보유한 비트코인의 총 가치는 약 700억 달러가 넘습니다. 그런데 MSTR의 시가총액은 850억 달러를 훌쩍 넘죠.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게 될까요? 시장은 스트래티지를 단순한 비트코인 저장소가 아니라 비트코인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일종의 레버리지 투자처로 보고 웃돈, 즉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 프리미엄은 신기루처럼 시장이 식으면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이죠. 이 프리미엄과 레버리지 효과가 만난다면 어떤 마법이 일어날까요? 과거의 데이터가 그 답을 말해줍니다. 비트코인이 약 37% 오르는 동안에 스트래티지의 2배 레버리지 상품인 MSTU는 무려 195%나 폭등했는데요. 단순 2배가 아닌 2.4배에 달하는 실효 레버리지를 보여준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상승장에서 나타나는 긍정적 복리 효과의 힘인데요. 만약 이 패턴이 반복된다면 비트코인이 300K에 도달했을 때 MSTU는 400달러라는 경이적인 가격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